안녕하세요. 대리 관련 기출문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즐거운 5월 1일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복대리 관련 얘기를 설명했고, 이번 시간에는 대리 관련해서 무조건 나오는 표현대리 관련 부분과 무권대리 관련 부분을 좀 얘기 좀 해볼게요. 자, 10번 문제를 좀 보시면 작년 10월 달에 치러진 32회 공인중개사 기출입니다. 한번 눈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시간을 30초 드리겠습니다. 혼자 풀기 싫어서 한번 풀어보세요. 옳은 걸 물어보는 지문입니다. 자, 옳은 겁니다. 옳은 것. 답은 4번인가요? 4번. 강행규정에 위반하여 무효랍니다. 그렇죠? 강행규정 위반에 무효라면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4번이 정답이죠. 자, 5번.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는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3번 지문. 민법 129조의 표현대리를 기본대리권으로 하는 민법 126조의 표현대리는 성립될 수 있죠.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자, 법정대리권은 126조의 기본대리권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렇죠? 또 복대리권도 기본대리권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또 일상가사 대리권도 기본대리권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또 등기신청이라는 공법상의 권리도 기본대리권이 될 수 있다라고 했고, 또 129조 129조의 대리권, 소멸후의 표현대리권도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다라고 했다. 그러나 사실행위라면 민법 126조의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없습니다라고 했던 것 같아. 그랬죠? 그래서 최소한 6가지만큼은 좀 외우시고 시험장에 갔으면 좋겠어요. 법정대리권, 복대리권, 일상가사대리권, 공법상 권리, 그리고 지금 3번 지문처럼 129조의 표현대리권도 민법 126조의 기본대리권 될 수 있다. 그러나 사실행위라면 기본대리권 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끝 됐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틀렸고요. 자, 4번 과실상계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2번 틀렸습니다. 자, 문제는 1번이에요. 저도 판례가 좀 생소합니다. 1번 판례가 본인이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지는 않았지만 수여했다고 상대방에게 통보했습니다. 그 타인이, 즉 대리인이 통보를 받은 상대방 키워드 외입니다. 상대방 외여자와 본인을 대리하여 행위했다면 민법 125조 대리권 수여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잠깐만. 125조는요. 자, 125조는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이다. 여기서 대리권 수여는 상대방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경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에게 하지 제3자, 즉 상대방 말고 상대방 이외의 자래요. 상대방 외의 자래. 상대방 외의 자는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것을 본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본인을 에게 책임을 물을 필요가 없어 지금. 그렇죠? 이런 겁니다. 본인 갑이 상대방 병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했습니다. 그런데 대리 무권 대리인 을이 병과 계약을 하면 대리권 수여 표시가 의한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겠지만 전혀 엉뚱한 정하고 계약을 체결하면 이건 본인이 정에게는 표시하지 않았잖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라면 대리권 수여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왔던 게 작년 공인중개사 기출입니다. 자, 그렇게 확인하시고 11번 볼까요? 11번. 자, 2021년 변리사 기출입니다. 역시 좀 자격증이 좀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좀 지문 좀 깁니다만은 시간을 역시 30분 드릴 테니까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보세요. 저 혼자 풀면 답만 알려주니까 여러분도 한번 시간 될 때 30초 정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옳은 걸 물어봅니다. 옳은 것. 5번 같은 경우에 제 머리로 제 몸으로 가리는 지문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그렇죠? 중요한 지문 같으면 제가 몸으로 가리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뭐 별 의미 없는 지문이다 보니까 몸으로 가리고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갑은 소유 X토지의 저당권 설정하였고 금전을 차용하는 계약을 체결할 대리권을 친구 을에게 수여했는데 을이 갑을 대리하여 X토지를 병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잠깐만. 기본 대리권은 저당권 설정하는 대리권인데 저당권 설정을 뛰어넘어서 매매계약했나요? 됐습니다. 그럼 일단 머릿속에 권한 넘는 표현대리 내지는 무권대리 관련 얘기를 물어볼 수 있겠네요. 자, 1번. 상대방이 의뢰 대리행위가 유권대리라고 주장합니다. 유권대리다 라고 주장했다면 표현대리에 관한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죠. 1번 X. 2번. 병이 계약 체결 당시에 을에게 대리권, 매매계약을 체결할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대요. 알았대, 알았대, 알았대. 악이래요. 최고권 인정됩니까? 악의의 상대방도 최고할 수 있나요? 2번 정답. 3번. 상대방 병이 계약 체결 당시에 을에게 매매계약 체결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다. 악입니다. 악의의 상대방은 처리할 수 없죠. X입니다. 자, 4번. 각설하고 과실상계 법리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표현대리가 성립한 경우라면 과실상계 법리가 적용될 여지가 없다라고 했고요. 자, 5번. 을이 상대방이 을의 대리행위가 권한 넘는 표현대리라고 주장하는 경우 대리인 을에게 매매계약 체결의 대리권이 있다고 상대방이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었는지 여부는 계약 성립 이후의 사정 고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다. 그랬죠? 언제? 항상 하고 싶었던 얘기. 상대방의 정당한 이유, 상대방의 선의 무과실은 대리행위가 체결될 당시 대리행위 당시의 객관적 사정만 고려해야지 대리행위 이후의 사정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정답은 2번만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12번 문제 뭐죠? 2021년 세무사 기출문제입니다. 갑은 자신 소유의 X아파트의 임대에 관하여 대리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였고 대리인은 X를 병에게 매도 잠깐. 기본 대리권은 임대권인데 그것을 넘어가는 매도했나요? 아, 그럼 역시 126조 권한 넘는 표현대리를 물어볼 여지가 있네. 그렇죠? 자, 갑니다. 1번 기역번. 강행규정이 위반되어 무효랍니다. 그러면 정답 강행규정이 위반됐다라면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1도 없다. 기역번 5. 그렇죠? 자, 2번 대리인이 자신이 본인인 것처럼 기망해서 본인 명의로 계약했습니다. 현명 아니네. 그렇죠? 무권대리도 표현대리도 대리권이 없을 뿐이지 반드시 대리행위 하셔야 돼요. 따라서 본인의 이름을 현명하여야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따라서 본인의 이름을 현명하지 않았다면 대리행위가 아니다. 대리행위가 아니므로 표현대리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갑인 것처럼 기망해서 갑의 명의로 상대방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원칙입니다. 원칙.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표현대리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X. 3번. 대리인이요 복임권이 없이 복대리인을 선임했습니다. 병과 상대방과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도 권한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 있죠. 정답. 맞죠? 하고 싶은 얘기, 복대리권도 기본대리권 될 수 있으며 이런 기본대리권이 없는 복대리인의 행위에 대해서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이네요. 그렇죠? 3번이 정답. 이렇게 나왔던 게 세무사 기출문제이고, 자, 다음 문제 가볼까요? 주택관리사 기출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한번 시간을 10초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10초. 땡, 10, 9, 8, 7, 6. 됐습니다. 됐습니다. 옳지 않은 것. 1번. 표현대리가 성립된다고 하더라도 무권대리의 성격이 유권대리로 전환되는 건 아니죠. 1번 지문 옳은 지문. 2번 지문. 과실상계 법리가 적용될 수 있느냐? 적용 안 된다고 그랬죠. 2번이 정답. 3번. 법정 대리의 경우라면 대리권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죠. 문제 없습니다. 자, 4번 좀 보죠. 사실혼입니다. 사실혼 관계의 부부지간에서도 일상가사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하여 권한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죠. 다시 정리. 원칙적인 일상가사 대리권은 법률혼 사이에서 인정되는 일종의 법정 대리권이다. 다만 현재 판례는 법률혼 사이의 부부지간에서만 일상가사 대리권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혼 관계의 부부지간에서도 일상가사 대리권이 인정됩니다. 이런 일상가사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해서 상대방에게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권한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대요. 그런 얘기고. 자, 5번. 무권대리행위에 대한 본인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장기간 방치해둔 사실만 가지고 무권대리행위에 대한 추인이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옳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14번 문제 가볼게요. 14번 문제. 자, 역시 세무사 기출 문제입니다. 자, 갑은 대리권 없이 을 소유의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합니다. 항상 케이스가 나오면요. 그러면 항상 하고 싶은 얘기는 갑이 누구냐? 갑은 대리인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을은 누구냐? 본인입니다. 그렇죠. 그럼 병은 누구냐? 상대방입니다. 요게 모든 시험의 기본이다. 무권대리가 나오면 본인의 이름이 누구인지, 상대방의 이름이 누구인지, 무권대리인의 이름이 누구인지 정리해 두셔야 돼. 자, 갑니다. 1번 병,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대리권 없음을 알았습니다. 악인가요? 상대방이 악입니다. 상대방이 악이어도 최고할 수 있죠. 최고할 수 없다. X. 최고할 수 있네요. 1번이 정답. 2번.
대리인이 미성년자랍니다. 대리인이 미성년자인 경우라면 상대방에게 계약의 이행 또는 손해배상 책임이 없죠. 그렇죠? 정리. 무권 대리인이 상대방에 대해서 135조에 의해서 계약의 이행 또는 손해배상 책임을 지기 위한 요건. 첫 번째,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할 것. 본인의 추인 얻지 못할 것. 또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것. 또 무권 대리인 행위 능력자일 때만 책임을 진다. 따라서 2번처럼 무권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라면 책임 없죠. 자, 3번 지문. 자, 본인이 사망해서 갑 대리인이 본인을 단독 상속한 경우에 대리인께서 소유자로서 무권 대리를 이유로 매매계약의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 금반원칙 위반이죠. 따라서 신의칙에 반하기 때문에 결론 추인을 거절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본인이 대리인으로부터 매매대금 일부를 수령했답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그 매매계약을 추인한 것도 볼 수 있죠. 옳은 얘기고. 자, 5번 지문. 본인의 추인의 의사표시는 원칙적으로 병 상대방에게 하지 않으면, 즉 무권 대리인에게 추인했다면 그 추인 가지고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고 132조에 나와 있나요? 132조. 추인 또는 추인의 거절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하지 아니하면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만 정답입니다. 자, 15번 가볼까요? 15번. 2021년 노무사 기출문제입니다. 1번 지문. 무권대리행위의 목적이 가분적이라면 본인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일부에 대해서 추인할 수 있느냐? 추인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정리. 자, 본인의 추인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따라서 추인할 때는 상대방의 동의를 얻을 필요가 없다. 동의 없습니다. 그런데 일부에 대해서 추인하거나 또는 내용을 변경하는 추인이라면 반드시 상대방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따라서 상대방의 동의 없는 추인은 무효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지금 이 지문은 상대방의 동의 없대요. 상대방의 동의 없답니까? 상대방의 동의가 없으면 일부 추인 안 돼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2번 지문은 별표. 반드시 숙지할 지문. 계약 체결 당시 상대방이 대리인의 대리권 없음을 처음부터 알았다. 상대방이 선악에 대한 증명 책임은 상대방 스스로 다 몰랐습니다 라고 할 게 아니라 상대방의 철회권을 거절하고 싶은 무권 대리인에게 있습니다. 즉 상대방이 선악에 대한 것은 상대방이 지는 게 아니라 무권 대리인이 너 알잖아 그냥 입증하셔야 돼. 얘기 끝. 그래서 2번 지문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3번 지문 갑니다. 상대방이 무권 대리인이라 권리를 양도한 경우라면 본인은 양수인에게 다른 말로 승계인인가요? 승계인에게 추인할 수 있죠. 있죠. 하고 싶은 얘기, 추인은 상대방에게 추인할 수도 있고 무권 대리인에게도 추인할 수 있으며 또 승계인에게도 추인할 수 있죠. 그렇죠? 승계인에게도 추인할 수 있다. 추인할 수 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4번. 무권대리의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다면 추인한테 X. 추인한테 X죠. 언제부터? 계약시도 소급합니다. 틀렸고. 계약 체결 당시 무권대리인의 무권대리 사실을 알 수 있었던, 즉 알 수 있었던 상대방은 최고할 수 없. 틀렸죠. 틀렸죠. 악의의 상대방도 과실 있는 상대방도 최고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요게 알 수 있었던 상대방. 잠깐만. 알 수 있었던 이란 얘기는 선입니까? 악입니까? 선이란 얘기예요. 다만 선이긴 하지만 과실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이면 최고 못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앉아 있어 지금. 그래서 정답은 2번 뿐이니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2번을 자 보셔요. 2번 지문을 만들어 보죠. 제가 지우고. 어렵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2번 지문을 계약 체결 당시 상대방의 대리인의 대리권 없음을 알았다라는 사실에 관한 주장 증명 책임은 무권 대리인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 지문을 바꿔볼게요. 계약 체결 당시 상대방의 대리인의 대리권이 없음을 몰랐다라는 사실, 알지 못하였다라는 사실에 대한 증명은 누가 한다고요? 무권대리 하시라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 대리권을 알았다 몰랐다 선악에 대한 증명 책임은 무권대리 하셔야 돼.
상대방이 나 선이었습니다. 주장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무권대리 상대방이 너 악이지 않았냐고 증명하시라고 지금 그런 맥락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 쓰든 상대방의 선악에 대한 증명 책임은 본인 또는 무권대리에게 있음을 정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16번 가볼게요. 자, 16번은 공인중개사 기출입니다. 근데 이게 한번 풀어볼까요? 저도 요 판례에 대해서 3번이 답이긴 한데 저도 잘 몰랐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판례가 좀 생소한 판례가 나왔고, 두 번째는 가만히 보니까 부당이득이라는 요 점 때문에 틀렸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16번 행위능력자 을은 대리권 없이 갑을 대리하여 갑이 보유하고 있는 매수인의 지위를 병에게 양도하기로 약정하였고, 이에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계약금을 지급합니다. 대리인 을은 계약금을 받아가지고 본인에게 지급하지 않고 술값으로 유흥비로 탕진했습니까? 옳지 않은 겁니다. 자, 본인 1번 갑니다. 매수인의 지위 양도 계약 체결 당시 대리인의 무권대리를 모르는 병, 모르는 병입니다. 다른 말로 뭐예요? 예, 모르는 병입니다. 모르는 병은 뭡니까? 선의의 병은 본인의 추인이 있을 때까지 철회할 수 있죠. 철회할 수 있죠. 맞고. 2번 상대방의 계약을 유효하게 철회하게 되면 무효 확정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4번 지문 상대방의 계약을 철회한 경우에 갑이 본인이 철회가 유효한지 무효인지를 다투기 위해서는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없음을 상대방이 알았다라는 것을 증명하셔야 돼요. 누가? 본인이. 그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상대방 무권대리에서 상대방은 선악에 따라서 철회도 할 수 있고 선악에 따라서 최고할 수 있고 선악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요. 이랬을 때 상대방의 선악에 대한 증명 책임은 상대방 스스로 선임을 증명할 것이 아니라 무권대리인 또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4번 지문은 정리해 두셔야 돼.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5번 지문. 병이 계약 철회 당시 본인 갑이 사망하였고 을이 단독 상속인 되었다면, 자, 대리인이 선의 무과실인 상대방이 추인을 거절한 것은 신의 측에 반합니다. 문제 없죠. 그래서 1번, 2번, 4번, 5번이 확실히 맞아요. 근데 문제는 3번도 맞는 것처럼 보여. 상대방이 계약을 유효하게 철회했습니다. 자, 철회했습니다. 그럼 계약 무효 확정되었죠. 그러면 계약이 무효 확정되었으면 계약금 준 거 있잖아. 계약금 준 거 돌려받아야죠. 근데 대리인께서 계약금 받은 거 술 먹었대. 본인에게 전달하지 않고 이랬을 때 상대방이 본인을 상대로 계약금 상당의 부당이득을 청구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잠깐. 우리가 여러분이 보통 점수대가 60점, 80점 정도 이 정도 상태라면요.
배웠던 것이 이겁니다. 대리인이 체결한 계약의 효과는 모두 본인에게 귀속된다. 따라서 계약금과 중도금을 대리인에게 지급한 경우 대리인이 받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본인에게 건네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중에 계약이 해지가 되면 원상 회복 의무를 지는 사람은 본인이 책임을 진다. 왜? 결과는 내가 책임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배웠던 분이라면 상대방은 본인에게 계약금을 돌려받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부당이득이에요. 부당이득. 부당이득이 뭐냐? 법률적으로 우리 법률적으로 141조의 부당이득은 법률상 원인 없이 저는 이득을 얻고 상대방은 손해 입었다. 이것이 부당이득입니다. 즉 부당이득이란 얘기는 내가 뭔가 이득을 얻어야 되잖아. 이득을 얻어야 되잖아 지금. 내가 이득을 얻고 그 이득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손해가 발생해야 부당이득인데 지금 사례 경우라면 본인 갑은요. 대리인이 계약금을 훔쳐먹었잖아. 그럼 나한테 들어온 게 없어. 그럼 나는 뭐 이득을 얻은 게 없잖아 지금. 부당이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 얘기 잘 들어보셔봐. 계약이 유효하게 철회되었다면 또 내지는 해제되었다면 상대방은 본인에게 갑에게 대해서 계약금 상당액을 원상회복으로 돌려받을 수 있을지라도, 원상회복입니다. 원래대로 돌려달라. 원상회복으로는 돌려받을 수 있을지라도 그 계약금을 부당이득을 청구 안 돼요. 왜? 부당이득은 아니야 지금. 왜? 본인 갑이 먹은 게 없잖아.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나왔던 게 작년 공인중개사 기출이었고 정확하게 알고 작년에 이 문제를 풀었던 수험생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좀 까다롭게 나왔던 공인중개사 기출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감정평가사 올해 시험 기출, 올해 2022년 4월 1일 철 감정평가사 기출문제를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본인으로부터 대리권을 수여받지 못한 갑의 처을은 자신의 오빠 A가 상대방 병에게 부담하는 고가의 외제자동차 할부 대금 채무에 대하여 남편의 대리인이라고 하면서 남편을 연대 보증인으로 하는 계약을 상대방 병과 체결하였습니다. 옳은 겁니다. 본인이, 남편이 처의 무권대리를 추인하기 위해서는 무권대리의 동의, 뭔 헛소리입니까? 부인은 두드려 맞아도 시원찮을 판에 뭔 동의가 필요해. 동의 필요 없습니다. 본인의 추인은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니까 무권대리인이나 상대방이 동의 요하지 않습니다. X. 2번. 자, 2번. 본인이 자동차 할부대금 보증 채무액 중 절반만 보증하겠다. 그러면 절반만 보증하겠다. 이 말이 뭐냐? 그 내용을 변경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용 변경 추인은 상대방의 동의가 없으면, 상대방의 동의가 없습니다. 현재 동의가 없으면 효력이 없습니다. 무효 맞죠? 2번이 정답.
그렇죠? 3번 지문. 을의 대리행위는, 부인의 대리행위는 일상가사를 기본 대리권으로 하여 권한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틀렸지. 무조건 성립해버리는 거 아니잖아 지금. 일상가사 대리권도 기본 대리권 될 수 있고 상대방에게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만 표현대리지. 지금 이 지문은 무조건 성립할 수 있다 이렇게 성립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지만 성립한다라고 하면 틀렸지 그것은. 그렇죠. 무조건 일상가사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에서 성립 틀렸습니다. 그래서 3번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질문. 알지 못했던 병 선인가요? 선의의 상대방은 계약을 철회했습니다. 철회했습니다. 계약 철회하면 무효 확정이죠. 무효 확정되었잖아. 무효 확정되었으면 본인은 추인할 수 있어? 본인 추인 안 됩니다. 왜? 상대방이 철회권 행사하면 무효 확정이에요. 무효 확정되면 본인은 추인할 수 없습니다. 역으로 본인이 먼저 추인했으면 유효 확정이니까 상대방 철회 못해요. 그래서 4번 질문 틀렸습니다. 자, 5번. 계약 당시 대리인에게 무권대리라는 사실을 알았던 상대방 병 취소할 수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만 정답. 이렇게 나왔던 게 올해 4월 2일 치러진 감정평가사 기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파심에서 제가 대리 관련 파트를 동영상 유튜브를 1강부터 9강까지 정리했는데, 물론 짤막짤막하게 정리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1강부터 9강까지만 정확하게 한 두세 번 좀 들어보시면 어떤 시험이든지 풀 수 있다. 다만 대리 관련해서는 가장 생각하실 부분이 이겁니다. 갑, 을, 병, 정 이렇게 나왔다면 갑이 누구인지, 을이 누구인지, 병이 누구인지 이것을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다. 다 내용은 안다. 다 내용은 안다. 다만 본인이 이름이 갑인지 을인지 병인지, 대리인의 이름이 을인지 갑인지 이게 가장 중요한 급선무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부탁입니다. 부탁. 1월 뭐죠? 5월 1일인데 대리 관련 부분을 9강 정리했으니까 지금 10강하고 11강은 뭐죠? 문제풀이하는 과정이니까 한번 이런 식의 문제가 작년에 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모든 민법 시험에 나왔다라고 맛을 보여드린 것이니까 문제를 외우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1강부터 9강까지 이론 정리예요. 그리고 법조항 위주 정리니까 다시 한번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영화를 본 것 중에 하나가 집에서 이제 TV로 돈 끊어가지고 한 본 영화 중에 하나가 올드라는 외국 영화인데, 올드, 늙은다, 올드란 영화인데 그 영화의 주제가 줄거리는 이겁니다. 어느 한 장소를 가면 시간이 30분 흐르면 한 1년이 가는 그런 기이한 해변에서 40대의 부부가 가족 애들 둘 데리고 가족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40대 중반의 부부가 그 해변에서 한 20시간 머무르니까 20시간이면 40살 먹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30분당 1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1시간만 있으면 그 해변에서 1시간 있으면 다른 거 우리가 보통은 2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20시간 지나니까 40대 부부가 80세가 됐더라고요. 근데 물론 각설하고 살다 보면 괴로운 일이 있고 슬픈 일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부도 그 해변에 있으면서 좀 느낀 게 뭐냐면 시간이 빨리 가서 되돌릴 수 없는 거 알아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자기가 이제 곧 1분이면 죽어요. 1분 뒤면 죽는데 이런 얘기 합니다. 당신하고 왜 싸웠는지 기억이 안 난대요. 그 40년 전에 그 여행이 마지막 이별 여행이 있거든요. 이별 여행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답니다. 이제 결론이 뭐냐? 한 일주일 전에 봤던 영화인데 굉장히 가슴에 남아가지고 현재 우리 상황에서 지지고 볶고 있다. 근데 시간이 10년, 20년 지나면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싸울 일도 없고 분노할 일도 없고, 그렇죠? 마음 가라앉으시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이 시기가 괴롭고 힘들더라도 시간이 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빨리 합격을 하셔야 과거가 됩니다. 합격하지 못하면 여전히 현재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시험은 그렇잖아요. 어렵게 합격해놓고 항상 얘기하는 것은 우습게 합격했다고 뻥치잖아요. 지금. 그게 시간에 주는 효과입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어렵게 공부했어도 시간이 지나다 너 합격하고 나와서 보니까 그냥 아무렇지 않게 공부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뭐 시간 있으시면 올드란 영화 한번 보세요. 저는 나름대로 감명 있게 봤습니다. 즐거운 5월 1일 일요일입니다. 마무리 잘하시고 내일 5월 1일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